새싹유치부 봄꽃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온라인 예배로 같이 찬양하고 예배 드릴 텐데 우리 먼저 예수님 너무 좋아부터 같이 찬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틀어주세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우리 두 번째 찬양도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나게 같이 찬양해볼까요?
일어나요 우리 함께 가요. 주님 명령하신 그곳으로 먼저 우리 차를 타고 뛰어가며 주의 복음 전해요. 기도하고 말씀으로 준비해요. 담대하게 주님 사랑 전하도록 비행기 타고 바다 건너 숲을 지나 주의 복음 전해요. 일어나요 우리 함께 가요. 주님 명령하신 그곳으로 먼저 우리 차를 타고 뛰어가며 주의 복음 전해요. 기도하고 말씀으로 승리해요. 담대함이 주님 사랑 다하도록 비행기 타고 바다 건너 숯불 지나 주의 복음 전해요. 비행기 타고 바다 건너 숯불 지나 주의 복음 전해요.
네, 이제 사도신경하고 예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비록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우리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을 위해 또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 유치부 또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아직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고통받고 있고 또 건강을 잃고 있습니다. 주님, 그 건강 잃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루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어서 다시 주님 앞에 나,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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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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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우리 새싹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봄꽃 유아부 친구들, 우리 계속해서 영상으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바래요. 선생님이 오늘 배울 말씀을 성경책에서 찾아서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앞에 화면을 보고 따라서 같이 읽어주세요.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얘들아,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셨대.
우와, 정말이요?
그렇단다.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예수님께 기도해달라고 할까?
좋아요, 좋아. 어서 가요.
우리 모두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얘들아, 우리 예수님을 불러보자.
예수님, 예수님!
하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어린이들은 더 크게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런데 그때 제자들이 말했어요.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어? 조용히 해. 너희들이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도 안 들리잖아.
와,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안 돼! 어린이들은 어서 돌아가거라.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어린 아이들의 것이란다.
어, 누구 목소리지? 와, 예수님이셔!
어린이들은 예수님에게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두 팔을 벌려서 어린 아이들을 꾹 안아주셨어요. 사랑한다 얘들아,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란다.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에게 손을 얹으시고 축복하셨어요. 축복한다 얘들아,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란다. 예수님은 우리 새싹 유치부 봄꽃 유아부 친구들도 똑같이 사랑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해보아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꾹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들도 사랑해 주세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예수님 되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이들의 하나님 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아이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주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집에서 예배드리는 아이들에게 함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